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이 오늘 저녁 프랑스 리그앙 14번째 경기를 치르게 되고, 현재 파리 생제르맹에서 주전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는 이강인 선수에게는 다시 한번 기회가 될 수 있는 경기가 될 텐데, 파리 지역 매체인 르 파리지앵에서는 이번 주말 파리 생제르맹의 리그앙에서의 예상 라인업을 발표를 했고, 이강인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도 파리 생제르맹의 선발 자리를 꿰차면서 메짤라 포지션에서 경기에 나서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은 오늘 저녁 9시 프랑스 리그앙 14라운드에서 르 아브르 원정 경기를 떠나게 되는데요. 르 아브르의 경우 지난 시즌 프랑스 2부 리그인 리그2에서 20승 15무 3패로 리그 우승을 차지 리그앙으로 새롭게 승격한 팀으로서 르 아브르는 올 시즌 3승 7무 3패 리그 9위라는 승격팀 치고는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팀이긴 하지만 프랑스 챔피언이자 올 시즌에도 리그 1위를 달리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에게는 이번 경기 역시 손쉽게 승리할 수 있는 매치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르 아브르의 경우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 이적 후 비공식 데뷔전 경기 상대 팀으로서 이강인 선수가 당시 경기에서도 맹활약을 하면서 팀 승리를 이끌었었고, 이번 경기 파리 생제르맹이 게시한 매치 데이 포스터에서도 이강인 선수의 얼굴이 메인 사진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최근 파리 생제르맹에서 주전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는 이강인 선수가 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기가 아닐까 싶은데, 파리 지역 매체인 르 파리지앵에서는 이번 주말 파리 생제르맹의 리그앙에서의 예상 라인업을 발표를 했고, 이강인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도 파리 생제르맹의 선발 자리를 꿰차면서 메짤라 포지션에서 경기에 나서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승리팀을 찾아라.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홈에서 1대1로 비긴 지 4일 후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번 주 일요일 르 아브르에서 그의 팀을 정상 궤도에 되돌리려고 노력할 것이다. 장기 결장자인 킴펜베와 누누 멘데스, 마르키뉴스, 워렌 자이르 에메리는 아직 경쟁에 복귀하기가 어렵다. 내전근 부상을 입었던 앙드레 르텔리에 골키퍼도 마찬가지로 스타드 오세안 경기장에서 르 아브르에게 도전하는 조에 편성되지 않는다. 파리 생제르맹의 감독은 리그앙 14라운드에서 지난 모나코와의 홈 경기 5대2로 이겼던 경기에서 통했던 수비 블록을 다시 가동할 수 있다. 이동이 불가능한 잔루이지 돈나루마 골키퍼 앞에서 중앙 센터백 라인은 다시 슈크리니아르, 뤼카 에르난데스 조합으로 공개할 수 있을 것이다. 아슈라프 하키미가 오른쪽 측면을 점유하고 고국 선수들을 상대로 활기찬 노르디 무키엘레가 왼쪽 측면을 되찾을 수 있도록 하는 선택이다. 미드필더에서는 수비진 바로 앞에 마누엘 우가르테가 자리해야 하지만 지난 화요일 뉴캐슬전 선발로 나왔던 한국의 이강인과 벤치에 있었던 포르투갈의 비티냐가 그를 뒷받침할 수도 있다. 공격에서는 시즌 시작 이후 17골로 파리 최고 득점자인 킬리앙 음바페와 그의 코치에 따르면 세계에서 가장 불균형을 일으키는 선수인 우스망 뎀벨레가 킥오프에 줄을 설 것이라는 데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챔피언스리그에서 랑달 콜로 무아니를 세웠지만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번에 그를 곤살로 하무스 또는 마르코 아센시오로 바꿀 수도 있다. 마르코 아센시오는 그가 부상을 입기 전에 설득력을 발휘했었다. 르파리지앵의 예상 라인업: 잔루이지 돈나루마 골키퍼, 아슈라프 하키미, 밀란 슈크리니아르, 뤼카 에르난데스, 노르디 무키엘레, 마누엘 우가르테, 비티냐, 이강인, 우스망 뎀벨레, 마르코 아센시오 또는 곤살로 하무스, 킬리앙 음바페 라면서 파리 생제르맹이 이번 경기에서 내세울 예상 라인업을 발표했고 대부분의 주전 라인업이 그대로 가동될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또한 이강인 선수가 지난 뉴캐슬 유나이티드전과 마찬가지로 2선이 아닌 3선 메짤라로서 기회를 받게 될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파리 생제르맹은 최근 주전 미드필더 선수인 워렌 자이르 에메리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전력에서 이탈을 했고 2선에서는 물론 기회를 살리는 부분에 있어서는 부족하긴 하지만 우스망 뎀벨레, 킬리앙 음바페 등 공격진의 폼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3선에서 많은 지원을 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르 아브르와의 지난번 맞대결에서도 이강인 선수가 상당히 좋은 폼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오늘 밤에 있을 경기에서도 충분히 공격 포인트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